여기 약한 사람들은 잘 들어. 지금이 마지막이야. 정적분하고 급수하고 섞는 건데 패턴만 익히자고. 뭐가 밑변이고 높이고 상압이고 이런 거 안 따져도 돼. 구간 잡는 연습이 제일 중요하다. 자, 첫 번째 가장 일반적인 패턴이 limit하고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이게 가장 표준적인 모양이죠. 그다음 여기가 f. 이게 뭔지 모릅니다. 니네는 주로 초월함수로 나오겠지. 그리고 이걸 가지고 아마 integral로 바꾸면 치환 부분 적분을 시키는 문제가 많아질 거예요, 이제. 그리고 여기가 a 더하기 n분의 bk 그리고 곱하기 n분의 c까지 아예 바꿔버리죠. 자, 그럼 이게 원래 의미는 이거야, 얘들아. 요만큼이 밑변의 길이에요. 직사각형에서. 그다음 이만큼이 높이, 그 곱한 거에 시그마 n개 더하는 거죠. 그리고 integral 하면 쫙 이걸 이제 뿌리는 겁니다. 그래서 곡선으로 둘러싸인 면적을 구하는 방법. 그게 limit 시그마니까 급수로 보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걸 정적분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는 거지. 알아들었지? 자, 요거는 지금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 자, 물어볼게. 제일 먼저 할 일이 여기 뭐분의 뭐예요? 근데 여기는 n분의 c죠. 밑변과 높이의 기준이 안 맞아. 그럼 제일 먼저 할 일이 여기 뭘로 바꾸고? B. 원래 c 자리였지? 그럼 뭐분의 뭐죠? 그 b분의 c는 일단 앞으로 뽑아냅니다. 자, 니네가 먼저 볼 건 여기와 여기의 일치 여부를 무조건 먼저 본다. 알겠지? 그 다음 할 일. 누구를 치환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돼. 근데 내가 아까부터 니네한테 얘기했잖아. 합성돼 있으면 치환하라고. 이제 그런 관점으로 봐. 여기가 fx가 아니라 하여간 짜증나. 그럼 치환. 그러면 나는 x로 치환한 대상이 a 더하기 뭐분의 n분의 bk야. 그러면 요만큼을 내가 뭐로 본다고? X. 그 다음 요 limit 시그마 돼 있는 거 맞죠? 얘는 정의입니다. 따라해봐. Integral. 무슨 x? Fx. 그럼 이 뒤가 얘랑 맞으면 dx가 되는 거예요. 알아듣죠? 그런데 여기를 니네가 이제 어떻게 설정할지가 등급에 따라서 좀 달라져. 이게 그냥 조금 어설프게 공부하면 여기부터 요거 더하기 이것까지 라고만 한 사람들이요. 여기가 바뀌면 이제 다 당해요. 0에서 n-1까지, n 더하기 1에서 3n까지 이런 식으로 바뀌면. 그러니까 그 대처 방식만 배우자는 거야. 기능적으로다가. 일단 이 문제는 a부터 a 더하기 b까지가 맞아. 근데 이걸 암기하라가 아니라 지금부터 이 설명만 잘 들으면 돼. 윤지야, 이 설명만 잘 들으면 돼. 자, 봐봐. 내가 얘를 지금 뭐로 치환했지? X. 그럼 이 integral의 구간이 누구의 구간이 들어와야 돼요? X의 구간. 이거 설정하는 무조건의 방법이 이거예요. 자, 여기 시그마 아래 끝 보여 안 보여? 아래 끝을 먼저 이 치환한 k 값에다 넣어줘. 그럼 여기다 얼마 넣어? 1. 그럼 뭐가 남지? A 더하기 n분의 b. 시그마의 첫 번째만 적용한 거 맞죠? 그리고 앞에 무슨 트가 있지? 그럼 여기다 limit를 적용해버려. 그럼 무한대분의 얼마죠? B. 그건 무조건 0이거든요. 그럼 누구만 남아요? A. 그게 항상 아래 끝에 오면 돼. 자, 요령 알려드릴게. 들어봐봐. 따라해봐. 시그마의 아래 끝이. 따라해봐. Integral의 아래 끝. 그렇게 적용이 되는 게 원칙이야, 이게.
알아들었니? 그러니까 시그마 아래 끝을 여기다 넣어줘. 그리고 limit를 씌워줘. 그럼 뭔가 나올 거 아니야? 걔가 integral의 아래 끝이야. 그럼 그 다음 할 일은 시그마의 위 끝일 거 아니야. 맞냐 틀리냐? 그럼 얘를 갖다 이제 여기에 넣어줘. 그럼 어떻게 돼? A 더하기 n분의 bn이 되는 거 맞죠? 그리고 여기에 무슨 트요? Limit. 그럼 이게 수열의 극한이야. 몇 차 몇 차? 그럼 계수의 비. 답이 얼마야? 그리고 앞에 숫자는 그대로 있는 거죠. 그럼 뭐 더하기 뭐까지? A 더하기 B까지. 그렇게 바뀌는 논리야. 지금 내 말 이해했냐? 그럼 이제 니네가 헷갈리는 게 이거니까 잘 봐. 얘들아, 내 얘기 잘 들어라. 요거는 읽을 줄 알아야 돼. <clears throat> 요게 몇 개 더했지? N개. 그런데 이게 무슨 뜻이죠? N 등분했단 얘기예요. 얼마를? B를. 그 B가 의미가 적분 구간의 길이야. 그럼 적분 구간의 길이 B를 몇 등분했다? N등분. 그럼 직사각형일지 삼각형일지 사다리꼴일지는 문제마다 다르겠지만 몇 개가 나온 거지? 그러니까 N개 더한 게 맞잖아요. 알아들었나요? 그럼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어떨 것 같아요? 자, 그럴 리는 없을 거라고 나도 보는데 아예 그냥 최상 등급까지 찍어보자고. 문제가 이렇게 나와. 일부 약간 비슷한 게 있어요. 기출된 것 중에. 자, limit 하고요. N은 무조건 무한대로 보낸다. 네, 시그마 K는 3부터 N 더하기 7까지야. N 더하기 2까지 아닙니다. 3부터 N 더하기 2까지면 N개 맞거든요. 네, 3부터 N 더하기 7까지입니다. 그럼 니네가 일단 얘기해줘봐. 몇 개인가요? 빼고 하나 더하면 됩니다. N 더하기 5개 나오는 거 맞죠? 알아들었나요? 그럼 이건 몇 등분을 해야 문제가 말이 되죠? N 더하기 5등분을 해야 말이 되는 거죠. 그럼 이 문제를 바로 숫자로 얘기합니다. 3 더하기 이렇게 문제가 나오기 시작하겠죠. 당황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은. 물론 이렇게 나올 확률은 1% 미만이야. 내가 볼 때. 그냥 n분의야. 무조건. 그냥 n분의긴 한데 이러면 이제 이과 학생들 중에 한 98% 나가 떨어져. 처음 보니까. 뭔 말인지 몰라. 근데 이해만 하면 돼. 이게 n 몇 등분 했다는 얘기라고? 그럼 이제 이 분자가 적분 구간의 길이면 되는 거거든요. 어디부터 해서? 3부터. 알아들었냐? 그럼 여기는 10 정도 줘. 이해했어? 그리고 뒤에 곱하기 얘도 뭐로 나와야 돼? 자, 근데 여긴 이런 게 EBS에 가끔 있더라고. 자, 일단 니네 지금 토할 것 같으니까 맞춰줄게요. n 더하기 5분의. 그리고 여기는 6으로 일단 갑시다. 자, 그럼 이 문제 일단 풀어보죠. 자, 네? K 없어요. 맞아요.
변한 게 있어야죠. 여기 K 있는데. 됐지? 자, 그럼 번역 이전에 푸는 게 중요하다니까. 핵심은 딱 요것만 기억해. 따라해봐. 누구를 치환할 것인가? 그것도 우리 원칙을 정합시다. 괄호안을 무조건 치환합니다. 알겠죠? 그럼 문제 쓰자. limit 시그마 무슨 integral? Integral f x. 자, 여기가 n 더하기 5분의 얼마죠? 10. n 더하기 5분의 6. 뭐가 안 맞지? 그럼 여기 얼마로 바꿔? 10. 그리고 뭐? 10분의 6. 약분한 뭐분의 뭐? 5분의 3. 걔는 앞으로 전진 배치하고요. 맞죠? 그럼 fx dx까지 나온 거 맞지? 이 다음부터 우리의 고민은 항상 뭐야? 적분 구간이죠. 이게 낯설면 구간 쓰는데 어려워한다. 이건 기출된 적이 많이 있어요. n 더하기 5분의라는 건 나온 적이 없는데. 알아듣냐? N 더하기 5분의라는 건 없지만 여기가 다른 적은 많이 있어. 당장 한 장 넘겨봐. 27번이 그거잖아요. 27번이 지금 그 문제 아니야. 맞지 얘들아? 근데 27번에 시그마 아래 끝 위 끝 좀 읽어봐. 시그마 아래 끝이 뭐죠?
N 플러스 1이요.
n 플러스 1부터 어디까지? 순진하죠 문제가. 어차피 n개니까. 그러니까 뒤에 뭐 분해로 돼 있는 거야? n분해로 돼 있는 거야. 문제 난이도가 가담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요 연산 연습을 많이 하면 돼. 알아들었지? 그랬다 또 모르죠. 6월이나 9월에 갑자기 구분구적을 내기 시작해. 그럼 그때가 준비하면 된다. 준비하면 된다고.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근데 일단은 얘로 보고 가자고요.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바꿔보자. 나는 얘를 뭘로 치환한 거지? X. 그대로 써줘. 요걸 X로 본 거 맞지? 그 다음 안 쫄아도 돼. 따라해봐. 시그마의 아래 끝. 얼마야? 그걸 엿다 넣어. 그리고 무슨 트? 무조건 날라가 얘는. 무한대분의 숫자니까. 그러니까 어디부터? 3부터. 이해된 거예요? 그 다음 시그마의 윗끝 뭐죠? n 더하기 7이 중요한 게 아니라 n이 중요하죠? 그럼 10n이니까. 그럼 1분의 10n 얼마? N분의 10n 얼마지? 10이죠. 10에다 3 더하면 결국은 얘랑 똑같다 이거예요. 이게 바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이럴 수 있지 않을까? 따라해봐. 3n부터 어떻게 하면 n 더하기 5개가 되니? 이제 문제를 만드는 능력이 생긴 거지 우리가. 3n부터 어디까지 하면 n 더하기 5개가 돼요? 4n 더하기 4까지인가 3까지인가? 4까지인가? 맞아요? 그럼 얘에서 얘 빼면 n 더하기 4죠. 하나 더하니까 n 더하기 5 맞죠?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근데 뭐가 바뀌지? 적분 구간이 바뀌어버리죠. 여기가 바뀐다고.
일단 이렇게 가자. 가고 계속 보강해 나가야지 뭐. 어제 수업해 보니까 안 돼. 얼마나 차고 나 뭐 왜 지웠죠? 지금 뭐야? 뭐 더하기? 3 더하기 n분의 n 더하기 5분의 10k인 거 맞죠? 처음에 아래 끝 몇 n을 넣어? 3n. 자, 그럼 이제 안 지워진다. 무슨 뜻 쉬워? 따라해봐. 1분의 30이죠? 앞에 3 있죠? 그럼 얼마예요? 33부터. 이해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렇게 바꾸고 여기다 주기성 섞으면 대박이지 않을까? 얘를 다운시켜버리는 거야. 이거 아무리 계산해도 어려우니까. 33 넣고 빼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주기를 한 10 정도로 줘. 그럼 쫙쫙 내리면 3부터로 바뀌겠지. 그냥 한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얼마 넣어? 4n. 됐어 됐어. 뒤엔 찌꺼기야. 그럼 이런 얼마예요? 40. 1분의 40. 40. 3. 확실한 거 하나. 적분 구간의 길이 얼마? 그게 이건 거지 뭐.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그런데 니네가 공부하는 게 주로 이런 거예요. 봐봐요. 내신할 때요. 쓸데없는 걸 많이 배우는 거지. 처음에 내신 배울 때는. 자, 막 쓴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그냥 쉬운 거 같게 k는 1부터 n까지 f에 2 더하기 n분의 7k 곱하기 n분의 7입니다. 그럼 니네 이런 식으로 많이 배우지 문제 풀 때. 처음에는 첫 번째 요만큼이 x, 두 번째 요만큼이 x, 세 번째 요만큼이 x. 그래서 fx로 볼 거냐, f의 2 더하기 x로 볼 거냐, f의 2 더하기 7x로 볼 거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걸 배우는 거죠. F의 2 더하기 7x로 하면 단점이 뭐예요? 나중에 적분할 때 넣고 해야 돼요. 그런 짓을 이제는 우리가 할까 안 할까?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신하고 달라지는 점이에요. 이제 그런 짓을 안 해요. 하나로 1 변화시키면 돼. 문제 푸는 방식을. 그럼 우리의 방식은 뭐냐고? 무조건 얘를 통키로 x로. 그래야 제일 빠르다. 그럼 선생님 구간이 꼬일 수도 있잖아요. 그걸 강의한 거야 지금. 구간은 어떻게 나와도 설정하는 능력이 있다 이제. 알겠냐 무슨 말인지? 그럼 이게 지금 뭐 분해가 됐지? n분의. 그럼 여기가 n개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알아듣냐? 따라해봐. 4n부터 어디까지 하면 n개인가요? 그렇죠. 5n-1까지입니다. 그래도 두려울 게 없지. 그래도. 이게 이거랑 같은 논리야. 0부터 n-1까지. 그럼 이게 몇 개인 거니까? n개. 항상 얘가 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결론이. 이게 몇 개냐가 중요한 거지. 그럼 얘들아 이렇게 문제 나오잖아요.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0에서 n까지. 내 얘기 들어봐. 그리고 무슨 트하고요? n이 어디로 갈 때? 자 들어봐. 이제 대답할 수 있는지 볼 거야. f에 a 더하기. 그럼 여기 뭐 분에 나와야 돼? 그런데 이렇다면 무슨 말일까요?
0 넣으면 0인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는. 여기다 0 넣으면 함수값 자체가 조건에 따라 0이 된다고. K 대신에 요따 0을 넣으면 FA가 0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럼 걔는 0을 넣으나 마나란 얘기야. 어차피 어떻게 되니까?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문제는 이거란 얘기죠. 그렇게 트릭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알아들었어요? 지금 나 그냥 막 지르는 거야 진짜. 선생님 오늘은 다 얘기하고 있어. 한번 다 얘기해 보는 거야 진짜로. 알아듣냐 무슨 말인지? 압축을 좀 해서 얼마나 보는지. 그리고 다음 주에 좀 조정을 할 거야. 나가는 게 일단 중요한 것 같아. 하나 더. EBS에 이런 문제 나온 적이 있어. 수능 완성에. 뒤쪽에 실전 문제일 때야. 자, 마무리야 이게. 그리고 문제 풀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보셔야 된다. 시그마 k는 5부터 2n 더하기 4까지입니다. 몇 개인지 얘기해봐요. 2n개죠. 2n개죠. 그렇다면 f에 몇 개죠? 2n 더하기 1개죠. F에 3 더하기 2n 더하기 1분의 까진 맞죠? 우리 상식으로. 적분 구간의 길이는 10으로 할게요. K. 그럼 이 뒤도요. 당연히 뭐분의 뭐가 나와야 돼? 그런데 여기가 n분의 5라고 합시다. 그럼 이건 어떻게 풀면 될까? 작년 EBS 최고난도 정적분과 급수 문제야. 자, 여기를 1차 1차로 조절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수열의 극한이 짬뽕돼 있는 문제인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원래 여기 필요한 건 누구죠? 2n 더하기 1분의 10이요. 맞지? 근데 이게 지금 있었어 없었어? 그럼 10분의 몇 n 더하기 1. 이걸로 수습을 진행하고 원래 있었던 새끼가 누구죠? n분의 5였나요? 그럼 n분의 5. 이해되죠? 들어봐봐. 따라해봐. Limit는 누구에 관한 limit야? 그럼 여기 요 k가 보이는 것들만 아니면 막 분배되죠? 그럼 얘가 1로는 가는 겁니다. 이렇게 찢어가지고. 맞지? 그럼 여기가 몇 차 몇 차? 뭐분의? 10분의 답이 얼마? 된 거지. 지우면 돼. 괜찮아? 그럼 얘 풀면 돼 그냥. 이제 할 수 있겠냐? 할 수 있어? 하자. Integral 두 명 있었고요 우리 반에. 어디부터? 바로 바로 하자고 이제. 아 또 해?
5 넣었지? limit 씌웠지? 3부터 우리 바보 아니거든. 괜찮아? 여기다 뭐 넣은 건데? 2n, 20n, 2n, 10, 3. 적분 구간의 길이 얼마? 이제 앞으로 요령이 생길걸? 얘 나오면 얘 더하면 되는 거야 그냥. 이게 적분 구간의 길이니까. 선생님 이게 안 맞으면 어떻게 해요? 그럼 문제가 말이 안 되는 거고. 알아들었어? 그럼 여기가 무슨 x? Fx, dx. 맞으니까 끝난 겁니다.